안녕하세요. 그런줄이나입니다. 오늘은 동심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 만화 좋아하시는 분들 참 많죠.
대학교 때 학교마다 이렇게 그 비디오, 비디오 파는 아저씨가 왔었어.
만화 동아리. 어,
그분한테 사서 봤는데, 아, 뭐 작화도 작화지만 내용도 굉장히 순수해지는 내용이잖아.
그쵸.
음. 중간중간 약간 공포심을 자아내는 씬들이 있잖아. 미야자키 만화 보면.
음.
그래서 애들이 보기에는 좀 무서워하는 경우도 있더라고. 우리 집 애들은 좀 무서워하기도 해.
아니, 전반적으로 좀 슬픈 기운이 있어.
그치?
그때 만화들이.
그 지브리에서 나오는 것들이 그런 것 같아. 지브리 스튜디오에서 그 첫 작품으로 나우시카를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이 라퓨타가 지브리 생기고 제일 먼저 만든 애니메이션이더라고.
음,
어, 인형 칠하는 얘기를 해야 되겠구나.
음,
<laughs> 벌써 머리를 칠하고 있네. 어. 약간 완전히 검, 검은색이야, 머리가.
음.
근데 그것보다는 색을 좀 회색 톤으로 바꿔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게 만화에 나왔던 모형하고 좀 달라요, 조형이.
그치. 그리고 실제로 저 시타가 저 로봇 병사를 만날 때에 저 씬에서는 솔직히 저 복장이 아니야.
음,
보라의 파자마를 입게 되거든.
음.
그때 이후에 만나니까 복장이 원래는 저게 아니지. 그리고 처음에 파즈 만날 때는 저 파란색 복장이지만 중간에는 또 하얀 드레스로 바뀌거든. 지금 요거는 파란색 넣어주고 나서 그 다음에 중간 톤.
블렌딩 하는 거죠?
그치. 하이라이트라기보다 하이라이트 넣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중간 톤을 다시 한번 넣어주는 건데,
이게 색을 몇 단계 정도 쓰셨어요?
지금 한 네 단계?
음,
네 단계 정도 썼다고 보면 되는데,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 저 위에 다시 한번 하이라이트를 더 한번 해주거든? 지금 보면은 그 이제 하박이 아니라 상박 부분? 그런 데 보면은 하이라이트가 더 들어가 있지. 그리고 지금도 보면 머리띠가 아주 빨간 색깔 머리띠인데 저게 밑색 서페이서 색깔이 안 나오게끔 화이트를 한번 발라주고 다시 한번 처리를 해주는 거야. 이 레드 계열이 붓도장이 잘 안 돼. 블루 계열은 좀 잘 되는 편이거든.
음.
차폐가 좋은 편인데 레드 계열이 차폐가 잘 안 되더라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상하게 나는 팔 같은 거를 좀 늦게 칠하다 보니까 손이 덜 가게 되더라고. 그다음 저 음, 목걸이 부분에서 빛나는 거.
요 빛나는 효과네.
근데 어차피 팔을 웅크리고 있어서 잘 안 보이지만 그냥 개인적인 학습 때문에 한번 해봤어.
음,
그러니까 태양광과는 전혀 관계없이 자체적인 발광을 했을 때 어떻게 표현될까.
음,
요거는 서페가 아니고 쓰리엠에서 나오는 저 그거야, 저 레드 퍼티라고 그러는데 요즘에는 저게 무슨 예전에 소문에 의하면은 안 좋은 물질이 나왔다고 그래서 이제 안 팔더라고.
음.
그리고 요게 그 로봇 병사가 꽃을 전해주는 씬을 만들고 싶었는데 팔의 각도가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꽃도 만들어야 되고, 그래서 저 이끼로 된 거 말린 이끼 가지고 꽃을 만들어서 처리한 거고. 잘 봐라, 저 위에 거. 순간 확 하고 말라가지. 어느 때 보면은 라카나 에나멜보다 훨씬 빨리 마르는 느낌이 들더라고.
이 원래 키트은 요 팔각도가 안 휘어지잖아요.
음, 지금 되게 어렵게 휜 게 안에다가 그 자유자재 철사 넣어서 속에 있는 부품 다 빼내고 퍼티로 채우는 다음에 휜 거야.
음,
사실 만화에서 보면 저거보다도 더 심하게 휘어 있지. 러스트 색깔로 나온 서페이서 뿌려주니까 이렇게 뻘겋게 나온 거에 마호가니를 한번 더 뿌려줘서 쉐딩을 한번 해준 거지, 쉐딩을. 그러니까 위에다가 그 스텐실 스타일로 뻥뻥 찍었을 때도 아크릴로만 해줘도 밑색이 살짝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볼륨감이 살아있게 되고. 요거는 테트, 내가 아는 이름은 테트인데 여우다람쥐, 제가 나우시카에도 나오잖아.
음.
요거 칠하는데도 재밌었어. 작은 애들 칠할 때 쾌감이 있으니까. 쟤는 눈이 초록색인데 하이라이트 뻥 찍어줄 때 기분 좋더라고.
<laughs>
요거는 베이스 만들고 있는데 엠디에프 사다가 엠디에프 잘라서 하는데,
저 퍼티 냄새 고약하죠, 저거.
어우, 저거하고 또 저녁에 머리 아팠어. 요거는 저 잔디 붙여주는 작업을 하는데 정전기 이용해서 요즘 많이들 사용하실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서 자리 잡아보고 각도 잡고 마무리.
예,
급조를 한 부분이 없잖아 있지만
분위기 좋네요.
되게 서정적이지.
음.
음. 이리하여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안 누르면 어떻게 돼요?
안 누르면 마음이 굉장히 슬퍼져.
구독은 한 번만 눌러야 된대요.
아,
두 번 누르면 안 된대요.
아, <laughs> 죄송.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 상황에 맞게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봬요. 안녕.